안녕하세요, 슈슈가벨입니다. 네, 오늘은 브릴리언트 파일의 소개를 하려고 해요. 네, 일단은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한번 열어볼게요. 마야 앞면. 네, 이쪽에는 슬라미 스마일 드레스 판패 순으로 나눴는데 라라 우동 티켓이 좀 많죠. 이건 친구가 저랑 같이 푸산페 갔을 때 주었다고 했는데 제가 우티 좀 뜯어달라고 해서 받았어요. 이 라라 우동 티켓은 양면 우티입니다. 이거는 제 트윙클 리볼 팔백 살 때 들어있던 거고요. 네, 그 양면 우티 라라입니다. 소피 있고요. 이거 친구가 줬고, 이것도 친구가 줬고, 여기 시온, 레오나, 도로시. 그 다음에 하니 우정 티켓 두 개 있고요. 파루루, 니나랑 안경 언니, 하이디, 미카, 레아. 네, 이쪽은 악셀. 네, 이것도 이렇게 철저히 다 붙여놨어요. 사실은 티켓, 티켓 속에 영상 올리고 나서 티켓도 많이 늘고 그랬어요. 네, 이거는 이거 이번에 새로 구입한 프리티켓 세트예요. 가루로 파루루 세트도 조만간 구매할 예정입니다. 네, 이거 두 개 다 양면 오티예요. 앞에는 이거, 얘도 앞엔 요거, 뒷면은 요거. 네, 이거를 소개했었나요? 그때, 그때 그 드림 티켓은 프로모션 몇 개 없었는데 지금은 꽤 많이 늘었어요. 이렇게 있고, 이건, 이건 그때도 소개는 됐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개됐던 거고요. 이거 안경 언니 이렇게 있는 거 여기도 붙여놨어요. 제가 오늘 영상 찍으려고 열심히 붙여놨어요. 우정 티켓은 그냥 붙이고 싶어서 붙였어요. 솔직히 안 붙여도 되긴 한데 그냥 붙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음, 파루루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아, 프린스 그레이. 좋아하는 음식이 가토 쇼콜라인 걸 처음 알았어요. 네, 이거는 promo 티켓입니다. 그냥 이거 들어있다. 어, 이렇게 산 것들. 이거는 올리의 토이저러스 구매하고 받은 거. 이렇게 꼼, 꼼꼼하게 다 붙여놨어요.
네, 저는 이 코디도 개인적으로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 코디 이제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이 코디랑 그 뒤쪽에 있는 요거랑 코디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네, 솔라미 스마일 드레싱 파페, 여기 코스랑 아로마랑 미카 드레싱 파페, 여긴 파루루, 여기도 파루루, 약간 그냥 뭐 여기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브릴리언트 프린스 팔백 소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줄이 이거 하나 보고 가세요. 제가 이렇게 사진을 다 해놨어요. 네. 판타지스타 아이돌 됐는데 아직 십일만 점 더 남았어요. 수행하려면 삼월 십오일에 프리파라 게임 삼 기 버전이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많이 플레이해주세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안녕!